반갑습니다. 오늘 또 출애굽기를 통해서 은혜 나누겠습니다. 에, 본문은 이미 십팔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 제가 올려드렸죠. 이제 그 모세가 미디안에 와서 미디안 지역의 제사장의 딸과 즉 미리암이죠. 결혼을 하게 되죠. 뭐 한 사십 년 뭐 이미 모세는 미디안 사람이 다 돼 있는 거죠. 미디안 음식, 미디안 문화, 미디안 언어, 뭐 이제 백 퍼센트 어, 미디안 사람이 돼 있는 거죠. 아, 그런데 어느 날 이 팔십 먹은 사위 모세가 와가지고 장인어른, 제가 우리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라는 신을 만나고 왔습니다. 어떻게 만났는가? 호렙산 저 위에 양을 치러 올라갔다가 호렙산 불꽃이어서 우리 신 여호와를 만났습니다. 뭐 대수롭지 않게 그런가? 어, 잘 됐네. 그런데 말입니다. 에, 여호와라는 우리 이스라엘의 신께서 저보고 애굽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출애굽하라고 합니다. 이 얼마나 황당하겠어요? 그렇죠? 이미 사십 년 전에 와서 결혼을 하고 자녀들 낳고 이제 사위도 머지않아 인생을 정리할 나이인데 이스라엘 신을 만났는데 그 세계 최대 제국인 막강한 무력을 가진 애굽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오라? 그 본인이 그러겠다?
아마 장인 이드로 입장에서는 앞, 앞이 캄캄했을 거예요. 자네가 무슨 힘이 있어서 이 일을 하겠는가? 그리고 지금 자네 가족들은 그럼 어떻게 하겠는가? 장인들은 아주 죄송한 얘기지만 <clears throat> 제가 어, 돌아오는 길, 음, 하나님의 은혜로 이 사역을 다 하고 돌아오는 길에 저희 가족들을 데리러 오겠습니다. 그 기간은 어, 여기에 우리 가족들을 좀 놔두고 나 혼자 갔다 오겠습니다. 장인 이드로 입장에서 봤을 때는 황당한 거죠. 갑자기 시, 신을 만나, 이스라엘의 신을 만나가지고 그 신의 명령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겠다? 잘못되면은 이제 가족들 다 죽게 생기는 그런 상황이 아니겠습니까? 아, 이거 정말 황당한 상황을 지금 맞이했습니다. 아마 이드로 편에서는 저 사람이 나이 들어서 뭐 치매가 왔나? 이해할 사람이 없죠. 이해할 수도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개나리 보좀 싸가지고 털털 나서는데 어떻게 하노? 내 자식도 못 말린데 사위를 어떻게 말려요? 가족들도 뭐 황당한 거죠. 남편이 이해가 되겠어요? 자식들이 아버지를 이해가 되겠어요? 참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게 경우에 따라서는 바로 이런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사순절 기간입니다만은 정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선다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는 길인가를 우리에게 잘 알려준 한 사건입니다. 자, 사위는 떠나버렸어요. 전화가 있는 시대도 아닙니다. 또 모세가 지금 바로 왕과 열재앙을 통해서 밀고 땡기고 정말 목숨 건 이런 영적 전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극비에 성공해서 출애굽을 하고 또 하나님 은혜로 홍해를 건너고, 우리 잘 아는 대로 지금 뭐 마라의 쓴물, 그리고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하나님께서 아주 엄청난 도우심으로 왔거든요. 모세가 그리고 이제 미디안 쪽으로 와가지고 맨 먼저 하는 일이 장인어른에게 약속한 대로 가족을 데리러 육십만 이스라엘 백, 삼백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미디안 땅에 있는 가족들을 데리러 들어갔습니다. 믿기지 않는 현실이죠. 장인어른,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베푸셨습니다. 이 미디안 광야를 한번 보십시오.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삼백만이니까 어마어마하죠. 제가 그 엑스플로 칠십사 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의도 광장에서 백만 명이 모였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인파는 처음 봤어요. 그 드넓은 여의도 광장에 꽉 입추 여지 없이 찼습니다. 백만 명도 그렇게 많은데 삼백만이면 얼마나 많을까요? 아마 여의도 그 넓은 섬을 아마 다 뒤덮었을 거예요. 이드로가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건가? 어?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 데리고 왔는가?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멋지신 분입니다. 그러면서 지금 자기가 미디안에서 출발해서 애굽 궁전에 들어갔던 모든 일들, 홍해를 또는 그 많은 하나님의 이적, 역사와 기적을 장인어른에게 쫙 설명을 합니다. 그 결과가 여기 남아있는 우리 백성들입니다. 오늘 출애굽기서 십팔 장 십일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. 뭐라고 하냐면은 이드로가 깜짝 놀라서 하는 얘기가 이제 내가 알았도다. 십팔 장 십일 절이에요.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. 이제 알았도다. 내가 이제 알았도다.
여기에 대해서요, 그 이스라엘의 그 율법 해석서가 있는데 이 율법 해석서가 미슈나라는 해석서가 있습니다. 율법을 이제 어려운 부분을 쉽게 해석하는 이 율법 해석서가 미슈나라는 책인데 <clears throat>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. 미슈나에서. <clears throat> 이, 에, 이드로가 말했다. 나는 우상을 섬겼어. 내가 섬기지 않는 신은 없었어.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존재는 이 땅에 없음을 알게 되었다. 이렇게 미슈나 해석서에는 이 부분을 재해석을 했어요. 확대 해석을 했습니다. 음, 자기는 그냥 미디안 제사장이잖아요. 제사장으로 나오죠. 출애굽기서 삼 장에 보면은 이드로는 미디안 제사장이었습니다. 제사장의 얘기는 하나님 외에 많은 신들을 섬기는 그 제사장이었다고 말이죠. 저 미슈나에도 나는 우상을 섬겼다. 나가 나는 섬기지 않는 신은 없었다. 모든 신을 다 섬겼어요. 각종 신을. 어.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인물이 바로 이 이드로였습니다. 그런데 오늘 십팔 장 십일 절에 이드로가 큰 선언을 합니다. 이제 내가 알았다. 내가 이제 알았다. 음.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뛰어나신 분이고 이 신에게 교만한 자를 꺾으시는 분이다. 오늘 주제가요, 이것이 신앙이다. 그럽니다. 신앙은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해서, 뭐 저 밖에 공부 말고 성경 공부를 많이 한다고 해서 신앙의 눈을 뜨는 거 아닙니다. 또 신앙 경력이 많다고 해서 신앙의 눈을 뜨는 게 아닙니다. 신앙의 첫걸음은 뭐냐? 신앙의 첫걸음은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습니다.
이드로가 많은 우상 숭배를 섬기고 그 많은 우상 숭배를 섬기는 가운데 제사장 노릇까지 했어요. 아마 아프다고 하면 또 저들이 부르는 신을 같이 불러주고 기도해주고, 문제가 있으면 저들의 섬기는 뭐 여러 가지 신들을 섬기고 같이 기도해주고, 아마 이드로 집은 뭐 문턱이 닳도록 많은 사람들이 문제를 가지고 와서 거기에 따라 뭐 주문도 해주고 기도도 해주고 뭐 아마 그랬겠죠. 그런데 이 이드로가 모세의 말을 쭉 듣고 그 앞에 삼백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운집에 있는 모습을 보고 이제 알았다. 뭘 알아요? 이스라엘의 여호와는 살아계신 분이고 이 땅에서 이스라엘 신보다 존귀한 신은 없다. 즉 이스라엘의 하나님과 비교할 수 있는 존재는 이 땅에 없다. 미슈나의 해석서처럼 이걸 깨달은 겁니다. 신앙의 출발이 바로 여기였습니다. 모세도 그런 분위기 속에서 사십 년을 살았잖아요. 사십 년 살았어요. 그러나 호렙산 올라가서 그 호렙산 불꽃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서, 여호와의 음성을 듣고 나서 모세가 비로소 신앙의 눈을 뜨기 시작했지 않습니까? 네, 만남입니다. 신앙의 시작은 만남이에요. 모세뿐 아니잖아요. 베드로 역시도 뭐 어쩌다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성령에 의해서 이 고백은 됐지만, 막상 예수님께서 어? 본디오 빌라도 법정에 잡혀 들어가자 불을 쬐고 있다가 당신도 예수하고 한, 한 패구만 그러고 계집종이 얘기하니까 나는 모른다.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. 세 번씩이나 부인했잖아요. 그러나 이 베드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로 신앙의 눈이 뜨기 시작했고 신앙의 출발이 시작된 겁니다. 더 극단적인 사람은 바울 아닙니까? 사울? 목수의 아들을 하나님이라고 믿고 구름대처럼 쫓아다니는 사람들을 보고 이런 멍청한 사람들 같아. 세상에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 어디 있노 그래? 어? 목수의 아들이자 본인도 목수인데 어느 날 갑자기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라고 그러고 몰려다니니까 얼마나 한심스럽겠습니까? 사울의 입장에서.
그래서 자기 입장에서는 우리 하나님을 위하는 길은 이 엉터리 같은 예수쟁이들 다 내가 박멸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다 하고 아주 신앙에 굉장한 열정을 가지고 교회를 핍박하고 신자들 잡아 투옥시키고 죽이고 그랬잖아요. 스데반 사실상 사울에 의해서 죽은 거예요. 그런데 이 모난, 정말 자기가 어리석다고 생각한 사람, 멍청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또 잡으러 다메섹에 갔다가 그 언덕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죠. 사울아, 사울아. 얼마나 강한 빛이 말 위에 타고 있는 사울에게 비쳤던지 눈이 부셔서 말 위에서 떨어졌지 않습니까? 사울아, 사울아. 눈이 부셔서 아무것도 안 보여서 자기 이름을 불러대는 겁니다. 그래서 엉겹결에 누구십니까? 그랬더니 이 사람아, 자네가 핍박하는 나사렛 예수다. 청천벽력 같은 소리입니다. 아니 분명히 십자가에서 어? 죽었는데 이 죽은 예수가 다시 나사렛 다메섹 언덕에 나타나서 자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니까 얼마나 충격입니까? 바로 그 자리에서 사울은 개종합니다. 예수님은 메시아라고. 그리고 그 평생 동안 신앙의 눈을 뜬 듯 평생 동안 예수는 하나님이다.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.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셨다. 이 복음만 전하고 온 세계를 누비고 다녔던 것 아니겠습니까? 말씀 정리하겠습니다. 신앙은 연륜도 아니고 어떤 연구해서도 되는 거 아닙니다. 첫째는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셔야 되고 또 그 하나님, 그 예수님을 만날 때 비로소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. 이게 바로 신앙의 시작입니다. 이게 바로 신앙이에요. 이것 없으면 다 엉터리들입니다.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 여러분, 다시 한번 늘 주님이 만나 주시기를 바라고 또 예수님을 만나서 좌로나 우로 흔들리는 신앙이 아니라 확고한 신앙을 가지고 이드로처럼 나는 알았도다. 무엇을요? 하나님이 이 우주에서 가장 큰 신이시고 위대한 신이시고 창조주심을 내가 알았도다. 이러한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. 할렐루야. 승리합시다.